왼편에 김솔윤 그리고 서진원. 오케이. 반대편에 김지민 그리고 이지호. 벌써
아, 어떡해. 아, 너무 너무 센데.
오해하실까봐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편파 판정이 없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희 공정합니다, 여러분.
아, 나 찍고 싶은데.
<laughs> 무서워. 준비하는 게 너무 무서워. 기빨려, 기빨려. 오. 오케이, 오케이. 얼마나 기센 남자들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DJ. 예. 오케이, 루틴! 5, 4, 3, 2, 1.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5, 4, 3, 2, 1. 오케이, 오케이. DJ music play.
5, 4, 3, 2, 1, 1, 1, 1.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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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Wow. 아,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아니, 나는 개인적으로 우리 서진원 언니. 아니, 잠깐만. 궁금한 게 있어서. 아니, 야, 제가 배틀을 많이 나가봐서 알거든요. 이게 첫 번째 순서에 다음 노래 뭐가 나올지 모르는데 나간다는 게 쉬운 결정이 아니에요. 혹시 어쩌다가 그 결정을 하게 됐어요?
<laughs> 그냥 노래가 제가 짰던 게 있는데 그 krump 이지호 선배님께서 너무 만약 krump 노래가 나오면은 제가 힘들 것 같아서 breaking 분이 나오시면 제가 먼저 하겠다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짜봤습니다.
와, 나는 하우스 노래가 아니어도 그런 건 상관이 없고 전략이었다. Wow, 대박이야. 저지 여러분, 아주 힘든 고민을 하셨을 텐데 결정이 되셨습니까? 네, 그럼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결과 저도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Judges Choice 3, 2, 1. 오케이, 이지호, 김지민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